예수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믿는 분들은 사도 바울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을 자신의 고백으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아, 바울의 그 유명한 고백을, 바울의 고백이 또한 나의 고백이 된다고 믿는 사람들이죠. 어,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또 함께 다시 살아났다라고 로마서 육 장에서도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산 자들로서 우리의 믿음의 그 행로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다시 점검해보고 다시 돌아보고 다시 바로 잡는 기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고난주간, 그리고 예수님의 삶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였죠. 그리고 부활은 하나님이 시켜주시는 것이고 예수님이 가신 길의 마지막은 십자가입니다. 때문에 우리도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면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잘 따라가고 있는가를 돌아보기 위해서 이 고난주간을 특별하게 보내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 새벽에 나와 계시는 분들, 또 말씀을 듣는 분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인데 매년 이 고난주간을 맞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절정인 이 골고다의 길을 묵상하면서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해서 다시금 흐트러지고 혹은 식어지고 혹은 무디어진 우리의 신앙이 있다면 새로워지고 또 가지런해지고 반듯해져서 주님 따라가신 가신 그 길을 잘 따라가기 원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제 둘째 날 말씀에서 마가가 기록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에서 예수님이 두 사람을 얘기합니다. 여기 오늘 말씀에 보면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 하면서 율법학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한 가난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아, 율법학자라고 번역되어 있지만 우리는 더 익숙한 말이 서기관입니다. 서기관. 이 서기관은 하나님의 율법을 필사하고 또 그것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율법이 중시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거기서 비로소 자신들의 죄를 보면서 회당에서 율법을 낭독하면서 율법의 가치를 더 귀히 여기고 이제 서기관들의 그 위치가 점점 더 강화되고, 신약 시대에 와서는 이 서기관은 율법학자, 나서부터 부모로부터 계속 이 서기관의 일을 이어받아서 어릴 때부터 성경을 쓰고 배우고 연구하고, 그래서 성인이 되었을 때는 그 유대 사회에서 아주 대접받고 또 막강한 어떤 권세를 누리는 사람입니다. 종교인이죠. 산헤드린 의회의 핵심 인물이기도 하고 바로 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바리새인의 막강한 권한을 배경으로 이제 그들이 종교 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들의 신앙이 변질된 모습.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꾸짖고 질타하신 사람들이 바로 이 서기관들입니다. 자, 오늘 여기도 말씀하시죠. 서기관들을 조심하여라, 율법학자들을 조심해라 하면서 그들의 이 그릇된 이 종교 신앙의 모습을 얘기하죠. 예복 입고 돌아다니기를 좋아한다. 제가 오늘도 이제 고난주간이기 때문에 이 목사의 또 셔츠 입었는데 이런 뭐 경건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아, 저분들은 다르다. 근데 유대인들의 그 예복은 특별하잖아요. 예복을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우러러 보죠. 그리고 장터에서 인사받기를 좋아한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이렇게 인사받는다. 이렇게 높여주는 거죠. 그리고 회당에서는 어련히 상석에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잔치에서도 항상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합니다. 사람들로부터 늘 존중받고 높임받고 대접받기를 원하고 바리 그 서기관의 어떤 그 지위를 통해서 자신을 과시하고 사람들로부터 의시되는 그런 모습들이죠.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들은 과부들의 가산을 삼키고, 여기 과부들의 가산을 삼킨다는 속에서 대조적인 모습이 나오죠. 가난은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의 그 가산까지도 삼킬 정도로 탐욕에 물든 사람.
아주 탐욕에 살아요. 물질에 대한 욕심이 보통 사람 이상이라는 거죠. 그리고 남에게 보이려고 믿음 좋은 사람, 경건한 사람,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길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에 대해서 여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엄중합니다. 이런 사람들이야말로 더 엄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데, 심판이 그저 가볍게 이루어질 수도 있고 엄중한 심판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 사실은 그 야고보서에 보면 많이 선생되지 말라. 선생된 자들에게 심판이 더 엄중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이 말씀 보면은 우리 직분 받는 분들, 이제 우리 항존직도 세운다고 얘기하는데 분명한 것은 여기 더 엄중한 심판이 있다 그래요. 목사에게 또 장로된 자에게 직분 받은 자에게 더 엄한 심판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예수님이 이제 얘기하다가 여기 마가는 대조적으로 예수님이 마침 헌금함 맞은편에 앉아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성전 안에서 되어진 일이죠. 헌금함에 헌금하는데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 보고 계셨어요. 많은 부자들이 넉넉한 가운데 많이 드렸는데 그 중에 가난한 한 과부, 남편을 여인 이 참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이 렙돈 두 입, 이 렙돈이라는 것은 헬라 돈 단위예요. 렙돈 두 입인데 로마 화폐로 얘기하면 한 고드란트. 고드란트라는 것은 동전 가운데 제일 작은 돈이에요. 사실은 작은 렙돈 두 입을 헌금함에 드렸는데 예수님은 그를 보면서 이 사람이 저 부자들보다 더 많이 드렸다. 부자들은 넉넉한 가운데 드렸지만 이 사람은 정말 가진 것 가운데 전부를 드렸다 하면서 이 가난한 과부를 더 칭찬하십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 뭘 얘기합니까? 겉으로 율법학자 그리고 가난한 과부 완전히 대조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율법학자가 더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더 칭송받아야 되는데 사실은 보잘것없는 한 가난한 과부를 예수님은 더 칭송하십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거에 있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받으시느냐. 여기 하나님이 보시는 가치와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가치가 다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우리가 늘 생각하는 그런 가치관을 여기서는 무너뜨립니다. 아, 저분은 당연히 당연히 저렇게 되겠지, 저분은 참 훌륭하겠지 하는데 그 가치를 다 무너뜨려요.
사실 어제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아, 참 이 가치를 완전히 파괴하는구나. 기존의 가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구나. 지금 그 교계에서는 삼만 명 이상이 모이는 분당 우리 교회가 스물아홉 개의 교회로 교회를 분립하는 파송식을 지난 주일날 했더라고요. 십여 년 전부터 그 목사님이 교회를 준비하다가 이렇게 대형 교회, 한 교회만 많이 모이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느냐? 그건 아니다. 십 년 동안 준비해가지고 그 교회를 스물아홉 개 교회로 다 나눴어요. 그리고 그분은 이제 오천 명 이상 넘으면 난 이 교회 사임하겠습니다. 대형 교회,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아닙니다. 하면서 지난 주일날 스물아홉 개 교회 파송식을 하면서 여러분, 여러분 이제는 분당 우리 교회를 잊으십시오. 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와, 전부터 그 얘기는 알았지만 그렇게 진행되고 마침내 이게 눈물을 흘리면서 파송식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기존의 이 대정, 대형 교회 목사님들이, 교인들이 이걸 통해서 얼마나 도전과 충격을 받을까. 모두가 큰 교회 원하고 사람들 많이 모이면 거기 권력 있고 돈 있고 지위 있는 사람들이 모이고, 지금 한국 교회가 사실은 그것 때문에 이제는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있고 멸시받고 있거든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도 이 가난한, 가난한 과부의 모습과 이 율법학자 서기관, 쟁쟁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이 서기관을 향해서 더 엄한 심판 받는다. 그리고 이 한 가난한 과부를 칭찬하시고 그가 하나님 앞에 더 많이 드렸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땅의 일을 생각하면서 종교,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로부터 높임받고 대접받고 더 많이 움켜쥐려고 탐심으로 가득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기 한 가난한 과부의 모습은 진정으로 헌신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그랬고 어느 시대에나 이것은 반복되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헌신이 무엇이고 탐욕으로 가득한 종교인의 모습이 무엇인지 돌아보면서 주님, 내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했는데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니라 중심을 보실 때 내 있는 것 전부, 내 가진 힘 전부, 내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섬겼느냐, 아니면 겉으로 잘 섬기는 것 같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그 사람은 더 엄중한 심판받을 거야, 이렇게 하실지 돌아보면서 어, 저는 아, 그 이찬수 목사님을 정말 존경하고 축복하고 싶더라고요. 아, 그런 분이 이 시대에 있다는 거. 모두가 다 큰 교회, 대형 교회, 큰 예배당. 그런데 거기는 교회 건축도 안 했어요. 그리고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고등학교 강당에서 시작했고 삼만 명 이상이 모이는 대형 교회를 이루면서 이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아닙니다 하면서 그렇게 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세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그 아버님이 금식 기도하시다가 먼저 하늘나라 가신 그 아버님의 그 발자취를 기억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 훌륭한 그 교회와 또 그 성도들의 모습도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자, 오늘 저는 그 모습이 바로 한 가난한 과부의 모습이 아닌가, 주님이 칭찬하신 그 모습 아닌가 생각되면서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도 이 서기관의 모습이 아니라 한 가난한 과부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주님이 보시는 가치, 상대적인 가치가 아니라 절대적인 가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중심이, 우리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순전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둘째 날